아, 저 말썽쟁이. 어쩔고. 야! 고양아. 에헤, 또, 또, 또 날려놨어, 또 날려놨어. 네. 누렁아, 일로 와봐. 누렁, 안 보여, 어떡해. 일로 못 잡나? 누렁, 일로 와봐. 어디 있어? 안 보이는 것 같지? 으짜. 누렁아, 일로 와. 빨리 와. 일로 와. 일로 와봐. 누렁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빨리 와. 이, 누렁 새끼. 안 되겠다. 실패했어요. 안 와요. 내가 오늘 예방접종 시켜줘야겠어. 내가 미안해가지고 주사를 안 놨는데.
어, 다시 갈락한다.
일로 와, 고양아, 일로 와. 어떡할 거야?
도망가려는 아기 고양이와 잡으려는 애란 씨의 한판 승부. <laughs> 다행히 생각보다 금방 잡혔네요. 그동안 수확하느라 바쁘기도 했고 아직 아기라 왠지 미안한 마음에 접종을 미뤄뒀었는데요. 말이 나온 김에 오늘은 접종을 하려고 합니다.
소진 씨, 고양이 주사 놔야 될 것 같은데? 사놓고 지금 아직까지 안 났어. 큰일 났네, 우리 고양이. 잘 잡고 있어야 돼. 너 오늘 아침에 나한테 안 왔지? 오자.
벌써부터 난리가 난 것 같은데.
응.
이 아플 낀딩, 아플 낀딩.
주사를 맞아볼까?
딱 도망칠 것 같아.
이번 접종은 애란 씨가 직접 진행하는데요.
도망가고 싶지 지금. 음, 준비되면 얘기하슈.
응, 됐어. 준비.
오케이. 음.
고양이 피부가 잘 안 뚫려.
천천히 넣어, 천천히.
응.
아파요. 내 주사 맞아 보니까 아프더라. 오케이, 고생했다.
누렁아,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살아. 일주일 후에 또 맞자꾸나. <laughs> 잘했어.
음, 이제 그만 놀아, 놀아줘야 되는데 이제.
응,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